다음은 나경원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네, 오늘은 굉장히 충격적인 날입니다. 왜냐? 존엄현지라고 하는 김현지 부속실장의 두 가지 아주 무시무시한 어, 일이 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종북정당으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 해산된 이 통진당의 핵심 세력인 그 경기동부연합과의 관련성이 밝혀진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상임위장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 이화영 부지사의 변호인이 사임하게 된 경위에 김현지 부속실장이 개입했다는 것입니다. 이화영 부지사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시간 해주세요. 시간 주세요. 왜 충격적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핵심적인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핵심적인 키워드가 딱 하나예요. 이화영 부지사와 그리고 경기동부연합. 키워드는 북한입니다. 북한. 결국 이재명 정권 뒤에 최고의 실세, 장차관 인사에도 마음대로 개입하고 국장 인사에도 개입하는 존엄현지와 경기동부연합, 그리고 이화영 부지사 대북 송금에도 관련된 북한 키워드하고 개입된다는 것. 저는 결국은 이것이 이재명 정부와의 북한과의 관련성도 밝혀줄 키워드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화영 부지사께 질의하겠습니다. 자, 이화영 부지사께서는 어, 오전에 이런 질의를, 이런 답변을 하셨습니다. 변호인을 해임시킨 이유는 변호인이 검사가 주장하는 거 써갖고 와갖고 그대로 하라 그래서 해임시켰다. 이런 취지십니까?
그러니까 어
아니, 간단히 대, 대답해 주세요. 맞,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변호인 사임시킨 게 유월 십이일, 어, 설주완 변호사가 사임한 그날 맞습니까?
날짜는 지- 기억하지 못하는데 아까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정확 좀 제대로 들으셨으면 아실 텐데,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막 저한테 설득을 하다가 제가 제가 그렇게 못하겠다고 하니까 본인이 그냥 아니 그럼 저도 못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쨌든, 그러니까 검찰 조사 과정에서, 그러니까 유월 달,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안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유월 십이일이고 그때 이화영 부지사는 변호사를 사임시킬 생각이었다.
날짜는 잘 모르겠습니다.
맞죠?
무슨 뭐라고요?
그때 당시가 유월 십이일이잖아요. 지금 아까 얘기하니까 하여간에 날짜는 특정되지 않지만 그 즈음에 본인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검찰의 이야기대로 진술을 강요했고, 그래서 나는 그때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킬 생각이었다.
그러니까 날짜는 잘 모르겠다고요. 예. 예. 그때 상황이 그 거- 검찰에서 검찰에서 계속 이재명 그 당시 대표님을 불리하게 진술해 달라고 요청을 해서 내가 그건 못하겠다 그렇게 했더니 계속 계속 그 설주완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설주완 변호사가 저한테 얘기하는 것이 검찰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나한테 유리하겠다고 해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고 얘기를 했었던 것이고요.
예. 아, 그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러니까 하여간에 그래서 설주완 변호사 나타나지 않은, 그러니까 그때 사임시킨 거 맞다.
그랬더니 설주완 변호사가 제가 사임시킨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막, 막 화를 내면서 어쩔 줄 몰라 하다가 그리고 나타나지 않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자, 그런데요.
그리고 아까, 아까 박,
자, 이화영 부지사 거짓말하지 마세요.
박, 아니,
자, 본인은 지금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이미 그렇게 얘기했다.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설주완 변호사가 마음에 안 들고 그때부터 어, 이 설주완 변호사한테 오히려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설주완 변호사가 스스로 사임했다라는 얘기인데요. 유월 십이일입니다. 설주완 변호사가. 근데 칠월 이십오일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에 이화영 부지사가 법정에서 부인하고 싸웁니다. 난 설주완 변호사를 보내다, 불, 불러달라. 이거 아닙니까?
전혀 그 얘기가 아닙니다. 똑바로 알고 말씀하십시오. 그 얘기 아니고 그 당시에 그 변호, 서민석 변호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변호사는,
서민석.
자, 그래서 이, 이 변호사도 울고불고 하면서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누가, 누가, 누가,
부인은 왜, 왜 자백하냐. 그런데 이화영 부지사는 그 당시에 아니다.
누가 울고 울고.
나는 사실대로 얘기한 거다. 이런 거 아닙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설주완 변호사가 얘기한 거랑 이화영 부지사가 얘기한 거랑 똑같은데 왜 칠월 이십오일까지 울고불고 딴 얘기했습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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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제가 틀렸습니다.
자, 들어가 주세요.
전제가 틀렸는데, 전제가 틀린 게 뭐냐면, 그, 그때의 변호사는 설주완 변호사가 아니에요.
박상용 검사 나와주세요. 박상용 검사 나와주세요. 박상용 검사 나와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아니, 들어가 주세요.
똑바로 알고 말씀하십시오.
어쨌든 자, 들어가 주세요.
네.
조용히 하십시오. 곽규택 의원님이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경고합니다. 예의 좀 갖추세요. 초선 법사위원님 예의 좀 갖추세요.
이화영 부지사가 지금 거짓말하는 것은 설주
그 옆에 오선 누님한테 좀 배워주세요. 경고합니다.
멈춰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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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까는 박지원 의원님이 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 말씀 하셨습니까?
누가 뭐래요? 위원장님한테 좀 공평하게 진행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마음대로 장사 진행하다가 항의하면 예의 차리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얘를 안 쓰는 게 뭐가 있지?
자, 위원장님이 이렇게 편파적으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시간 넣으세요.
자, 질의하겠습니다. 자, 이화영 부지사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설주완 변호사가 사임할 때부터 본인, 본인은 이미 어, 이 검찰의 내용과는 다른 얘기를 하고 싶었다고 했, 했지만 칠월 이십오일까지도 싸우고 있고 칠월 이십오일 날 부인하고 싸웁니다. 나는 옛날 변호사 그냥 쓰고 싶다. 설주완 변호사가 아니더라도 그때 얘기가 뭐냐. 부인은 당에서 당신 의심해. 왜? 설주완 변호사가 검찰이 제, 내고 얘기한 대로 어, 진술하라 그래서 본인은 싫었다고 하지만 그때까지도 이화영 부지사는 똑같은 입장이었던 겁니다. 맞죠? 검사님?
예, 그, 저, 설주완 변호사가 사실 사임한 것은 굉장히 초기고요. 그 이후에 그 아까 얘기했듯이 서민석 변호사님이 오셔서 그, 그 변호사님은 그 이화영 부지사 측에서 선임한 변호사였습니다. 그 이후에 본격적인 사실은 자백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